네, 이날은 아침 일곱 시에 온라인 수업이 있었는데요. 얼마 전에 온라인 쇼핑몰에서 산, 어, 바지로 갈아입겠습니다. 뭐 갈아입었는데 사실 <laughs> 팬티랑 크게 다를 건 없죠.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는 배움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하는 것 같아요. 때문에 졸리지만 저는 수업을 열심히 들었습니다. 네, 친구들이랑 저녁 약속이 있어서 집 근처에 가게로 왔습니다. 간판에는 죽이라는 단어가 보이는데요. 저도 일단 처음 와본 가게. 이 뜨거운 물로 일단 식기를 소독하고
粗口呢片都傷。
초하오.
This is 呢個蠔仔粥，蠔蠔仔粥有葱啦，有蠔仔啦，仲有咩啊？
호자이죽.
豬肉碎、米咯，係咯。
米咯，
How to say oyster?
蠔仔small 蠔仔。
호, 하키. 하키. 찡따? 오.
만두카?
만두? 만두.
Frog.
Frog. 만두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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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다음 날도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나왔는데요. 더 밀이라는 곳으로 예전에 의류 공장을 개조한 약간 문화 공간이라고 하네요. 일단 여기서 저는 점심을 먹었는데 촬영을 사실 하려고 했는데 쭉 보니까 저랑은 너무 컨셉이 안 맞는 약간 멋진 가게들이 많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일단 촬영을 접었습니다. 뭐 이런 멋진 공간이 춘환이라는 곳에 있습니다. 네, 이제 머리를 깎으러 가려고 하는데요. 홍콩에도 다양한 미용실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조금 특이한 곳이 이렇게 샴푸 대신에 청소기로 머리를 정리해주는 곳이 있는데, 어, 제가 가는 곳은 그런 곳은 아니고 평범한 미용실이에요. 대신 샴푸를 하면 돈을 더 내야 하기 때문에 항상 저는 커트만 합니다.
three M? Is, is okay? Do you think is it good or then then three M?
It's good. B B B is this like this.
Okay.
Okay.
I just trust trust you. I I follow you.
Okay, okay. <laughs> I follow you. <laughs> You must always to set set hair.
커트 가격은 육십 달러로 우리 돈 구천 원 정도인데요. 그 진공청소기로 정리해주는 십 분 컷 미용실에 비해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주고 여러가지 뭐 퍼머나 염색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배가 고파서 집 근처에 함바 스타일의 음식점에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보통 반찬을 세 개를 자기가 정할 수 있어요. 먼저 이렇게 들어가면 어, 여기서 먹을 건지 싸갈 건지를 물어봐 주시고요.
어, 어, 응.
반찬 세 개를 고르면 됩니다.
어, 이거?
네, 이제 촬영 준비 중이었는데 알고 보니 제가 돈을 안 냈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반찬을 고르고 난 뒤에 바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제가 까먹고 있었네요. 가격은 자그마치 사천오백 원, 반찬 세 개, 밥 듬뿍에.
생선도 비리지 않고 되게 맛있었어요. 그리고 이 가지도 어, 네, 가지 맛입니다. 매콤한 가지 맛. 살짝 볶은 가지. 그리고 제가 홍콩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 sweet sour pork라고 하는 약간 탕수육 같은 반찬인데 어, 안에 뼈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. 사실 이 가게가 현지인들한테는 특별한 가게가 아닐 수 있어요. 그러나 저 같은 외국인한테는 다양한 반찬을 맛볼 수 있는, 어, 아주 좋은 가게입니다. 맛도 좋고 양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고 때문에 이렇게 완식을 하였습니다. 네, 우선 책상이 더러워서 여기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여기 옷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뭐 보통 사 일 간격으로 옷을 입는데 항상 똑같은 옷만 입고 결국에는 안 입는 거는 그냥 이렇게 너저분하게 널려져 있거나 제대로 개어 있지 않은 상태여서 여기도 한번 정리하려고 하고, 음, 여기 그 다음에 이게 한국에서 사온 기념품도 그냥 바닥에 있고 제대로 청소가 안 돼가지고 여기도 좀 정리해 볼까 합니다. 아, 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뭐 해야 되지? 일단 버릴 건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예전에 카포에라를 했었는데 지금은 무릎이 좀 안 좋아가지고 쉬고 있어요. 근데 이 옷을 원하는 친구가 있어서 이 옷은 기증하려고 합니다. 아, 여기 쓰레기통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쌓는 식으로. 이거는 친구가 여기 학교에서 받아온, 뭐 사, 사준 거죠. 제가 어릴 때 이 이세이미야케를 좋아했습니다. 벌써 이게 칠 년 됐어요, 산지. 이천십오 년에 샀는데 상태 좋죠? 제가 보관을 잘했어요. 어, 좋아했던 옷이기 때문에. 어, 어, 어. 이거, <laughs> 이거는, 어, 안 입지만 버리기는 좀 그래요. 아까워, 아깝기도 하고 이게 그 달에만 나오는 색깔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똑같은 제품이 안 나옵니다. 때문에 일단은 갖고 있다가, 어, 원하는 친구 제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달아주세요. 제가 이거 기부하겠습니다. 그리고 소재가 독특한 수건 같은 건데 입을 것 같기도 하지만 입을 것 같지만 이라고 생각한 거는 그냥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꽉 차서 이거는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게 수영복인데 홍콩 왔는데 제가 수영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네요. 버리겠습니다. 일월 달에 수업하다가 찢어졌었는데 제가 중일이었나? 그때 엄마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아식스 바지이기 때문에 이건 좀 소중한 거기 때문에 또 이런 건 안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예전에 노가다 할 때 입던 건데 어, 이제 촬영 장비 여기다가 놓아 이렇게 넣어가지고 쓰려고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입을 거예요. 샀는데 팬티 보여서 단 한 번도 입지 못한 짐샤크. 이거 새 거예요. 그래서 원하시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. 그래서 일단 뭐 마르고 있는 옷 네 세트를 제외한 뭐 운동복 바지 다섯 세트, 잠옷, 티셔츠 다섯 개, 나중에 긴팔 다섯 개, 뭐 다른 바지 같은 거 다여섯 개 남은 것 같아요. 많이 정리한 것 같네요.